십오 승과 다승왕 타이틀을 거머쥔 원태인은 KBO 최고의 투수 중 하나임을 입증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은 시작에 불과합니다. 이천이십오 시즌, 그는 여기서 멈추지 않습니다. 그의 목표는 무엇일까요? 바로 국가대표 일선발로 자리 잡고 국제대회를 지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를 이루기 위해 그는 새로운 무기를 장착할 예정입니다. 과연 그는 이 꿈을 현실로 만들 수 있을까요? 원태인의 정상 정복 여정을 함께 따라가 보세요. 삼성 라이온즈의 에이스 투수 원태인은 이천이십사 년 시즌을 최고의 한 해로 마무리했다. 스물여덟 경기에 출전해 백오십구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하며 십오 승 육 패, 평균 자책점 삼 점 육육을 기록, 다승왕 타이틀을 손에 넣었다. 이는 원태인의 개인 커리어에서 가장 많은 승수였으며 이천이십이 시즌에 이어 두 번째로 많은 이닝을 소화한 결과였다. 하지만 그가 목표한 것은 단순히 다승왕에 그치는 것이 아니었다. 그에게 이천이십사 년 시즌은 앞으로 나아갈 방향을 더욱 확실히 하게 된 한 해였다. 이천이십오 년 원태인은 더 큰 꿈을 향해 달려갈 준비를 하고 있다. 원태인은 이천이십오 년 시즌을 앞두고 더 큰 목표를 설정했다. 그가 말하는 목표는 바로 한국 대표팀의 일선발 투수로 자리 잡는 것이다. 원태인은 한국 시리즈에서의 아쉬움을 털어내고 국제대회에서도 강력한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 준비를 시작했다. 내년에는 국대 일선발로서의 역할을 꼭 해내고 싶습니다. 더 강력한 무기를 준비해 중요한 순간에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일 계획입니다. 특히 원태인은 대표팀 일선발 투수로서의 경쟁력 확보를 위해 자신의 위닝샷을 보완하고 있다. 그는 대표팀에서 일선발로서 의문을 가진다면 그것은 삼진 능력, 즉 압도적인 피칭을 할 수 있는가에 대한 의문이기 때문입니다. 라며 이번 비시즌 동안 삼진을 잡을 수 있는 새로운 무기를 개발하고 더욱 발전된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라고 강조했다. 원태인은 이천이십사 시즌을 돌아보며 가장 큰 아쉬움으로 삼진 능력 부족을 꼽았다. 체인지업이 익숙해져 대체로 안정적인 피칭을 선보였지만 큰 무대에서는 더욱 압도적인 피칭이 필요했다. 큰 경기에서 삼진을 잡을 수 있는 공을 만들어내는 것이 중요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체인지업만으로는 더 이상 만족할 수 없으므로 그 외에도 타자의 방망이를 이끌어낼 수 있는 구종을 만들어내고 싶습니다. 그의 목표는 단순히 국내 리그에서의 승리에 그치지 않는다. 국제대회에서의 성과를 거두기 위해 원태인은 한 단계 더 발전된 피칭을 목표로 삼고 있다. 특히 더블유비씨, 월드베이스볼 클래식에서의 성과가 그의 큰 목표 중 하나다. 이번 세계대회에서는 제 자신에게 아쉬움이 남지 않도록 더욱 압도적인 피칭을 선보이겠습니다. 대표팀의 승리에 기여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고 싶습니다.
이천이십사 시즌에서 최고의 성적을 거두었음에도 불구하고 원태인은 한국 시리즈에서의 아쉬움이 크다고 말했다. 한국 시리즈에서의 마지막 경기는 정말 아쉬웠습니다. 그때의 밸런스가 정말 좋았는데 비로 인해 게임이 중단된 뒤 다시 피칭을 시작했을 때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습니다. 물론 그때의 아쉬움이 다음 시즌에 더 강해질 수 있는 원동력이 될 것입니다. 원태인은 한국 시리즈에서의 아쉬움을 잊지 않고 내년에는 더 강한 모습으로 우승을 향해 달려갈 계획이다. 그는 내년에는 반드시 우승을 하고 팬들과 함께 기쁨의 눈물을 흘리고 싶습니다. 그때까지 계속해서 훈련하고 더 좋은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라고 말했다. 원태인에게는 이천이십사 시즌 마지막에 불운한 부상도 있었다. 한국 시리즈 일 차전에서 비로 인한 중단 이후 다시 마운드에 오른 원태인은 어깨 부상을 당하며 경기를 일찍 마감했다. 검사 결과 우측 어깨 관절 와순 손상과 회전근개 힘주렴이 발견되었고 이에 대한 재활이 필요하다는 소견을 받았다. 이로 인해 원태인은 이천이십사 세계야구 소프트볼연맹 더블유비에스씨 프리미어 십이 대표팀에 선발되지 못했다. 하지만 그는 이를 극복하고 이천이십오 시즌을 위한 준비에 박차를 가하고 있다. 올해는 이, 삼 주 만에 회복이 육십 퍼센트 이상 진행되었습니다. 한 달 정도 더 지나면 완전히 회복될 수 있을 것이라 하더군요. 다시 검진을 받으면 거의 다 회복된 상태일 것입니다. 라며 부상에서 완전히 회복 중인 원태인은 매년 시즌에 전혀 지장이 없을 것이라고 자신했다. 원태인은 이천이십오 시즌을 위해 구체적인 계획을 세우고 있다. 그는 올해는 내년 시즌을 준비하는 한 해였습니다. 이제는 이천이십오 시즌에 대한 높은 기대감이 있지만 그만큼 더 많은 준비와 보완이 필요합니다. 특히 제가 자랑하는 밸런스를 잃지 않기 위해 스프링 캠프에서 더욱 집중해서 훈련할 것입니다. 라고 다짐했다. 그는 정규 시즌 동안의 성과는 정말 좋았지만 한국 시리즈와 국제대회에서 보여준 아쉬움을 내년에는 반드시 해결하고 싶습니다. 이제는 더 강해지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감동을 줄 수 있는 피칭을 선보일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라며 팬들에게 더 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다. 원태인의 이천이십오 시즌 목표는 단순히 승리뿐만 아니라 국대 일선발로서의 자리매김과 국제대회에서의 성과를 이루는 것이다. 그가 이번 겨울 준비 중인 새 무기는 그를 더욱 강력한 투수로 만들 것이며 이 모든 노력은 결국 그의 큰 꿈인 국가대표 일선발로서의 자리 확보로 이어질 것이다. 그의 도전은 이제 시작이다.